감사합니다. 지금까지 그룹사운드 잔나비였고요. 앵콜을 해주셨으니까 한 곡 더 들려드릴 건데 그 전에 여러분들께 들려드릴 재미있는 소식이 있어요. 잔나비의 콘서트가 무려 몇 년 만이야? 2년 만에 대략 서울 잠실 실내 뭐더라? 실내 체육관에서 열립니다. 8월 31일, 9월 1일, 9월 7일, 9월 8일이고요. 부산 벡스코 오디토리움에서도 열립니다. 날짜 확인해 주시고요. 사실 여기서 하고 싶었어요. 체조 경기장에서 보란듯이 하고 싶었는데 뭐 여건 뭐 이걸 채울 수 있고 없고랑 상관없이 할 수 있는 곳이 아니더라고요. 여러 가지 뭐 컨디션이 있어야 되나 봐요. 그래서 못하게 됐어요. 그래서 실내 체육관에서 하게 됐습니다. 참 아쉽게 됐는데 그래도 여기 계신 모든 분들 6번이니까 다들 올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. 잔나비는 올해 10주년을 맞이했고요. 오늘 그 10주년 그 여름의 시작을 여러분과 함께해서 너무너무 즐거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앞으로 더 뜨겁게 가열차게 그리고 무엇보다도 성실하게 열심히 달리고 노력하는 잔나비가 되도록 하겠습니다. 마지막 곡으로 같이 부르고 싶어요. 꿈과 책과 힘과 벽 들려드리고 저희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해가 뜨고 다시 지는 것에 연연하였던 나의 작은 방, 텅 빈 마음 노래를 불러봤자 누군가에겐 소음일 테니 꼭 다문 입 그새로 삐져나온 보잘것없는 나의 한숨에 너 들으라고 내쉰 숨이더냐. 아버지 내게 물으시고 제발 저련한 답할 수 없었네.
우리는 어째서 어른이 될까? 하루하루가 참 무거운 짐이야. 더는 못 갈 거야. 꿈과 책과 힘과 벽 사이를 눈치 보기에 바쁜 나날들, 소년이여 야망을 가져라. 무책임한 격언 따위에 저 바다를 호령하는 거야. 어처구니없던 나의 어린 꿈 가질 수 없음을 알게 되던 날, 두드러기처럼 돋은 심술이 끝내 그 이름 더럽히고 말았네. 우리는 내 눈 멈춰서 남겨진 날 보면 어떤 맘이 들까? 하루하루가 참 무서운 밤인걸. 잘도 버티는 너. 하루하루가 참 무서운 밤인걸. 자고 나면 괜찮아질 거야. 하루는 더 어른이 될 테니 무덤덤한 그 눈빛을 기억해. 어릴 적 본 그들의 눈을 우린 조금씩 닮아야 할 거야. 감사합니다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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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욕심이 너무 많은 당신들은 내 머리로 이해가 안 돼. 우리 보고 조금만 배워가요. 기다릴게요.